예천 세계곤충엑스포 개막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서서히 기지개를 켜고 있는 국내 곤충산업의 현황을 홍석준 기자가 살펴봤습니다.
과일꽃의 수정을 돕는 화분 매개용이나 행사용에 그치던 산업용 곤충이 최근 식용과 약용으로 그 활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. 정부는 곤충산업을 농업 분야 오 대 신성장 동력으로 정하고 식용곤충을 중심으로 한 곤충산업을 이천이십 년까지 오천억 원대로 육성할 계획입니다. 안전성이 검증된 식용곤충도 최근 일곱 종으로 확대했고 내후년까지는 열 종으로 늘릴 계획입니다.
식용곤충 사육을 위한 지침서를 발간을 하였고, 식용곤충은 우선 이러한 지침서에 준해서 사육이 되는 것들을 이제 말합니다. 일반 독성이라든가 유전 독성 등 독성평가를 통해 음성임을 확인함으로써 인체에 대한 무해함을 입증하여서.
그러나 곤충식품에 대한 수요는 아직 걸음마 단계에 머물고 있습니다.
병원이라든가 조리원, 환자식, 그리고 운동하시는 분, 이런 분들, 또 그리고 어린이들 이제 허약체질, 단백질을 섭취하고 싶어하는 애들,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이 아마 아직까지는 소비처가.
문제는 곤충을 식탁에서 마주할 때 다가오는 혐오감입니다. 곤충업계는 분말이나 양념장 등 첨가물 형태의 식품을 통해서 거부감을 줄이는 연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토요일 예천에서 개막하는 세계 곤충 엑스포는 곤충의 식품 잠재력과 관련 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점쳐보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
김풍 만화 작가와 스위스의 마틴 물레가 출연을 해서 다양한 식품 요리 시음과 시식 그리고 체험하는 식품 페스티벌을.
네.
오늘 밤 방송되는 안동MBC 티비토론 이슈 진단에서는 국내 곤충산업의 미래와 함께 예천 세계 곤충 엑스포의 주요 내용들을 짚어봅니다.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.